새벽 6시 무렵 예수님은 빌라도의 집으로 끌려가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야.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오, 우리의 본성은 악을 행하는 일에 얼마나 민첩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신다면 우리는 금세 악을 행하려고 달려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바치기 위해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불이 지체치 않고 활활 타오르듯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발한 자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사형을 선고한 자들이 바로 지금 임시 재판관 앞에서 그리스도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두 번이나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두 번이나 재판을 받으셔야 했습니까? 산헤드린 혹은 공회가 그리스도를 사형으로 선고하기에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재판에 있어서 첫 번째 문제점은 예수님의 재판이 밤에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밤에 이루어진 재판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유대인들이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구약시대 때부터 내려오는 율법에 따르면 유대인들이 사람을 죽일 때 십자가형에 처형해서 죽이는 것은 불법이었습니다. 모세의 법에는 십자가형과 같은 사형 제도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대법에서는 교살, 돌로 쳐서 죽이기, 화형, 칼로 죽이기와 같은 방식으로 사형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사람을 이 시기에 사형에 처하는 것은 불법이었습니다. 그날은 그들에게 있어서 애굽에서 구속받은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유대인들에게는 일부 사람들을 사형에서 건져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바라바의 경우가 그것입니다. 또한 이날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사형 선고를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었던 헤롯이 야고보를 죽인 뒤 베드로까지 잡으려고 했지만 무교절 기간이라 잡아 옥에 가두어 둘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방인이었던 빌라도는 이런 율법에 전혀 구애받지 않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빌라도가 있는 곳으로 끌고 갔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발당하신 곳은 관정문 앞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여기에서 얼마나 어리석은 미신과 추한 위선이 들어있는지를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의식과 형식에는 세밀한 주의를 기울였지만 정작 무죄한 피를 흘리는 데는 조금도 주저함과 갈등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작고 사소한 부분들은 정확히 지켰지만 정작 크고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조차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긍휼, 공의, 하나님에 대한 충실과 사랑은 완전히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들은 비유적인 유월절은 존중했지만 정작 참된 유월절 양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신성을 모독하는 자신들의 손으로 잡아버렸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고발할 때 제시한 주장들, 즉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한 죄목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선동했다는 것. 둘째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지 못하게 했다는 것. 셋째는 예수님이 스스로 왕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 고발이 얼마나 거짓된 것입니까? 첫째, 그리스도는 선동을 일으키는 것과는 전혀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둘째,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지 못하게 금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친히 세금을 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셋째, 예수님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리고 사람들이 그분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을 때도 그것으로 우쭐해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떠나 혼자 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리스도를 고발한 죄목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제기한 고발 가운데 세 번째 고발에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죄목들은 모두 무시한 채 예수님에게 다음의 질문만을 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 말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 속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빌라도는 그리스도가 결코 가이사의 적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그분의 권세는 인간의 마음과 양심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기 위해 방법을 모색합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그리스도가 갈릴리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이 사건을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던 헤롯에게 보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발당하셨다면 누가 세상의 고발과 비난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의 장로들이 그리스도를 고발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크고 강한 권력을 가진 자들이 가엾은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5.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는 끊임없이 적의와 대립이 있습니다. 은혜와 신성모독, 빛과 어둠, 그리스도와 사탄 사이에는 영원히 화해할 수 없는 적의와 반감이 있습니다. 호랑이가 향신료의 향기를 맡으면 흥분하고 격분하듯이 사악한 자들도 하나님을 향해 신실한 자들의 영적인 은혜를 보면 흥분하고 격분합니다. 그리스도를 고발한 자들은 관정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관정에 들어가면 자신들이 더럽혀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신성모독의 죄를 범한 자들이 더 사소한 것들에서는 미신적인 자들이 되기 쉬운 법입니다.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외적인 의식은 철저히 지키려고 하면서 정작 긍휼과 공의와 같은 율법의 더 크고 중요한 부분은 얼마나 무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선동죄와 미혹죄, 왕위 찬탈죄라는 가장 거짓된 죄목으로 고발을 당하시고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세상 사람들은 오직 세상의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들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빌라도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한 나라의 왕이 되려고 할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 우리 구주께서는 그의 의심을 몰아내 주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 속에 있지 않다. 빌라도와 그리스도처럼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대화와 모든 행위에서 우리가 목표로 하고 마음을 두는 것은 오직 하늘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 일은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라는 신분에 합당한 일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영원히 살게 될 때를 대비하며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하늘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언제나 하늘에 고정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헤롯에게 보냈을 무렵 사악한 가룟 유다는 가장 슬픈 비극과 재앙으로 자신의 삶을 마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제 얼어붙었던 유다의 양심이 녹아서 부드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새로운 암종이 나기 전에 부드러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병에 불과했습니다. 회개에도 너무 늦은 회개가 있습니다. 복이 떠났을 때 에서는 슬프게 통곡하며 후회했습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도 문이 닫혔을 때 목소리를 높이며 슬퍼했습니다. 지옥에서도 사람들은 영원히 후회할 것입니다. 바로 그런 회개가 유다의 회개였습니다. 자정 무렵 유다는 안나스의 집에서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새벽 일찍 유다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후회하며 돈을 다시 갖다 주었습니다. 이 비극의 결말은 유다가 비참한 죽음을 맞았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세상에서 가장 수치스럽고 악명 높은 손인 자신의 손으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그리고 누가가 기록하고 있듯이 유다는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왔다고 했습니다. 유다의 죽음을 다룬 성경 말씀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죄에 대한 두려움으로 전율합니다. 유다가 공중에서 목을 메어 죽는 것은 공의로운 일이었습니다. 유다가 저지른 죄 때문에 하늘도 땅도 그를 담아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몸이 곤두박질한 것도 공의로운 일이었습니다. 그토록 높은 존귀함에서 곤두박질치며 추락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창자가 다 흘러나온 것도 공의로운 일이었습니다. 모든 긍휼과 경건함, 자비의 심정을 잃어버린 자였으니 말입니다. 유다의 영이 그의 입이 아니라 터진 배를 통해 나온 것도 공의롭습니다. 그가 입맞춤으로 자신의 주님인 찬양받으실 예수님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온 세상을 향한 경고가 있습니다. 누가 죄가 주는 작은 쾌락을 위해 그런 엄청난 죽음을 당하려고 하겠습니까? 수백만의 황금을 준다고 한들 누가 유다와 같은 일을 겪고자 하겠습니까? 누가 은 30을 위해 지옥에서 고통받기를 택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 영혼이 그리스도를 결코 배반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자비 안에서 결코 절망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언제나 하늘과 그리스도께 고정시키길 바랍니다.